사무엘상 12장 16절에서 25절입니다. 너희는 이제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너희 목전에서 행하시는 이 큰 일을 보라. 오늘은 밀베는 때가 아니냐. 내가 여호와께 아뢰리니 여호와께서 우레와 비를 보내사 너희가 왕을 구한 일 곧 여호와의 목전에서 범한 죄악이 큼을 너희에게 밝히 알게 하시리라. 이에 사무엘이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그날에 우레와 비를 보내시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와 사무엘을 크게 두려워하니라. 모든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과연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지 말고 오직 너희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돌아서서 유익하게도 못하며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을 따르지 말라. 그들은 헛되니라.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만일 너희가 여전히 악을 행하면 너희와 너희 왕이 다 멸망하리라. 아멘. 다른 나라와 같이 우리도 왕을 달라고 엄중하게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왕의 제도를 만들면 너희와 너희 아들과 너희 딸들은 그 왕의 종이 된다. 노예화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니로소이다 하면서 왕을 달라고. 왜요? 자신들의 재산을 지켜주고 자신들의 재산을 자손들에게 안전하게 세습할 수 있는 그러한 상비군을 그렇게 왕이 거느리고 가지고 있어야 안전할 것 같으니까요. 하나님께서 사무엘의 고별사를 통해서 왕을 세웠다고 해서 달라질 거 없어. 14절이 중요하죠. 너희가 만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섬기고 하나님 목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지 않으면 너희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니 평화롭고 복되게 살 것이고, 만일 왕을 세웠다 할지라도 너희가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면 하나님의 손이 너희 조상들 치신 것 같이 너희를 치실 거야. 왕 세워졌다고 뭐 달라요? 달라질 거 없는 거예요. 너희가 평화롭고 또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비결은 왕을 세웠냐, 그래서 왕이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라 세상적으로 보면 왕이 상비군을 가지고 군대를 운영하면서 국가를 관리하고 이끌어가는 게 훨씬 더 안전한 것처럼 보이죠.
그러나 어차피 이스라엘이 강대국도 아니고요. 주변에 강대국은 널려 있고요. 지금 이제 13장부터 보겠지만 블레셋은 결국 그 블레셋 때문에 사울 왕이 죽고 이스라엘이 많은 고통을 받는데요. 철기 문명이거든요. 이스라엘은 청동기예요. 그러니까 게임이 안 돼요. 블레셋이 가지고 있는 무기하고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는 사울 왕이 가지고 있는 군대나 무기하고는 어차피 비교도 안 돼요. 그럼 이스라엘이 살 수 있는 방법은 뭐예요? 그 강대국들의 틈바구니에서 하나님의 도우심밖에 없어요. 그럼 왕이 있든지 없든지 너희가 살아가는 방법은 하나님을 순종하는 거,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거. 그러면 형통할 것이고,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하면 너희는 하나님의 손이 치실 거고. 이것이 역사적 안목을 가진 사무엘의 메시지였어요. 그럼 뭐 한 거예요, 이스라엘은? 그냥 바보짓 한 거예요. 하나님의 왕되심을 거부하고 불안하니까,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뢰가 없으니까 하나님의 왕되심을 거부하고 인간 왕 달라고 하는 바보짓을 한 것뿐이에요. 어차피 왕이 있다고 이스라엘이 안전한 거 아니에요. 그냥 너희는 왕의 노예가 된 것뿐이에요. 그래서요, 사무엘은 말로 하면 못 알아듣잖아요. 그래서 그냥 시청각 교육을 해줘요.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라고 밀 베는 때였어요. 보리는 3, 4월에 베고 밀은 5, 6월에 벤다고 그랬잖아요. 그때는 건기예요. 비가 없는 때예요. 그 추수기에 비 오면 굉장히 고통스럽겠죠. 근데 지금 밀 베는 때가 아니냐? 17절은 비 오지 않는 건기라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우레와 비를 보내사, 그런데 하나님의 천둥, 번개, 그리고 비를 내려사 너희가 왕 구한 일이 하나님의 목전에서 얼마나 큰 죄악인지를 너희에게 밝게 알게 하시리라. 밀베는 때니까 비 오는 시기가 아닌데 너희가 하나님을 버리고 왕을 달라고 요구한 것이 얼마나 큰 범죄인지를 깨우쳐 주실 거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구해요, 사무엘이. 그랬더니 갑자기 5, 6월에 비 오지 않는 건기에 천둥번개가 치면서 비가 내리는 거예요. 사무엘이 기도했더니 우레와 비를 내리시니. 그랬더니 어떻게 해요? 모든 백성이 여호와와 사무엘을 크게 두려워하니라. 공포에 사로잡혔어요. 얼마만큼 공포에 사로잡혔냐면 19절에 죽을 것 같았어요.
여호와께 기도해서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 죽음의 공포를 느꼈어요. 말로 하면 못 알아들으니까 그냥 그게 사무엘이 싫어서 그런 줄 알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이것이 얼마나 바보짓인지, 너희가 얼마나 큰 죄를 범하고 있고, 이게 한번 왕 세우면 다시 못 돌아가잖아요. 왕의 제도와 시스템을 가지고 있으면 이제는 다시 뒤로 못 돌아갈 텐데, 이스라엘의 빛나는 장점, 하나님을 왕으로 삼고 모든 백성이 평등하게 가장 좋은 추수한 곡식, 과일 다 자기가 먹는 이런 나라가 어디 있어요? 나라에 바치는 세금이 없는, 그저 레위인들에게 십일조만 바치면 돼요. 왜? 레위인들이 가져야 될 땅을 우리가 더 많은 땅을, 토지를 분배받았으니까요. 레위인들은 영적인 사역에 집중하라고. 그래서 그 십일조로 레위인들이 먹고 살고, 또 고아와 과부들과 외국인 노동자들과. 세상에 이런 나라가 어디 있어요? 세금이 없는 나라가 어디 있냐고요. 군대에 징집되는 그러한 군역이 없는 나라가 어디 있어요? 조선시대 내내 괴롭힌 게 군역이에요. 그런데 군역과 노역이 없어요. 이스라엘은. 전쟁 나면 그냥 예비군처럼 모여가지고 자원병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싸워 이겨요. 그렇게 지금 300년 이상 사사시대에 불순종하면 이방의 압제를 당했지만, 이방의 압제를 당했다는 건 뭐예요? 이스라엘의 모든 대항할 수 있는 세력들을 다 제거했다는 거예요. 이방이 통치하면 젊은 남자들 다 제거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부르짖을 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사사들을 보내셔서 기적과도 같은 승리, 메뚜기 떼 같은 미디안의 군대를 300명이 이겼어요. 기드온의 300용사잖아요. 그런 엄청난 구원을 하나님께서 베푸셨어요. 그렇게 살면 되잖아요. 천둥번개가 치면서 비가 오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서 말하는 거예요. 그 19절이죠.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이 더했다라는 게 요셉이에요. 요셉, 야사프. 요셉을 낳았을 때 라헬이 하나 더 주세요. 하나 더. 이게 요셉이거든요. 베냐민 낳다가 죽죠. 라헬은 하나 더 주시긴 했는데, 우리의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하나 더 했습니다. 이제사 왜 이렇게 어리석어요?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가 과연 모든 악은 행하였으나 하나님 앞에 악을 저지른 건 사실이지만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지 말고 너희 마음을 다하여 너희의 온 마음으로 하나님 섬겨라. 돌아서서 유익하게도 못하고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우상, 헛된 왕 따르지 마라. 그들은 헛되니라. 우리에게 소망할 것이 세 가지가 있어요. 첫째, 22절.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 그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않으실 것이다. 이것이 첫 번째 소망이에요. 우리가 경건하게 살아서 소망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이 망하기 힘든 이유는 하나님의 백성이 똑똑해서가 아니에요. 경건해서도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너희를 버리지 않는 것, 이것이 우리의 희망이에요. 교회가 안 믿는 세상 사람들보다 착하게 살아서가 아니고요. 그것이 우리의 희망이 아니라 희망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에게 있는 거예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가 의지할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 삼으신 것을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크신 이름이 우리에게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버리지 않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하나님 버렸죠. 우리는 하나님 버려요, 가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는 거예요. 두 번째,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서 결단코 범하지 않을 것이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두 번째 희망이에요. 기도를 쉬는 걸 뭐라고 그래요? 죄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땐 이게 진짜 제일 큰 죄거든요. 엄마가 됐어요. 근데 기도를 안 해요. 그거보다 더 큰 죄가 어디 있는지 찾아보세요. 애를 낳았으면 기도를 해줘야지. 아빠가 됐어요. 기도를 안 해요. 열심히 돈은 벌어다 주는데 다른 거 맛있는 거 사주고 뭐 옷 사주고 학원 보내주고 다 해줘요. 근데 기도는 안 해줘요. 그게 죄인 줄을 몰라요. 그런데 기도를 쉬는 것이 죄라는 것을 인식하지를 못해요. 나는 너희를 위해서 기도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서 결단코 범하지 않을 거라고. 이게 사무엘의 사사자리는 내려놓고 이제 국가는 새로운 왕 사울이 이끌어 가겠지만 나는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을 거라고. 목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이 뭐예요? 설교하는 게 아니에요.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쉬는 건 죄라고 해요. 죽는 날까지 나는 너희를 위해서 기도할 거라고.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망이 있는, 이스라엘이 망하기 힘든 두 번째 이유예요. 마지막 세 번째, 24절이요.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며 너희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겨라. 너희가 만일 여전히 악을 행하면 너희도 너희 왕도 다 멸망하리라.
그러니까 아무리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사무엘이 기도해 줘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마음을 다해서 진실이 섬기지 않고 우상 숭배하고 불순종하면서 악을 행하면 왕이 있어도 나라 망하는 거죠. 아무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아무리 엄마 아빠가 기도해줘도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살아가면 그 아이 어떻게 되겠어요? 망하겠죠. 멸망하겠죠. 그래서 왕은 특별한 존재가 아니야. 너희 앞에 성공과 실패의 길이 있는데 그것은 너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달린 거야. 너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을 진실한 마음으로 섬기면 너희는 성공할 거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면서 악을 행하고 우상 숭배하고 하면 너희는 실패할 거야. 그러니 하나님께서 아무리 너희를 사랑하시고 내가 아무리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고 너희를 위해서 기도해도 너희가 악을 행하면 반드시 망할 테니까, 왕도 망하고 너희도 망할 테니까 마음을 다해서 진실하게 하나님을 섬기라고. 이것이 사울 왕을 앞에 놓고 자기 아들들 앞에 놓고 사무엘 선지자가 마지막으로 고별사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를 담은 권면. 저도 죽을 때 이렇게 말할 것 같아요. 여러분도 그럴 것 같지 않으세요? 아이들에게 너희는 망하기 힘들어. 왜? 너희가 착해서가 아니야. 하나님께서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너희는 망하기 힘들어. 그리고 나는 죽을 때까지 너를 위해서 기도할 거야. 기도를 쉬는 죄를 결단코 이 엄마는, 이 아빠는 그 죄를 짓지 않을 거야. 그래서 너는 망하기 힘들어. 근데 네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악을 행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면 넌 반드시 멸망할 거야. 그러니 마음을 다해서 진실한 마음으로 신앙생활 잘해라. 그리고 천국에서 엄마 다시 만나자, 아빠 다시 만나자, 그 말할 것 같지 않으세요? 우리 아이들 망하기 힘들어요. 새벽마다 이름 불러가면서 우리가 기도해 주는데 어떻게 망하겠어요? 사탄이 어떻게 무너뜨려요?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을 받고 살아가는데 어떻게 망해요? 그런데도 망했다면 24절을 안 하고 25절을 했기 때문이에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왕을 요구한 것, 거룩한 나라가 평범한 나라 되겠다는 어리석은 똥꼬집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은 결국 망하고 바벨론에게 다시 애굽에서 노예로 살았던 것처럼 노예로 전락해버리는, 그래서 예수님이 태어날 때까지 로마의 압제를 받으면서 노예처럼 짐승처럼 살아가는 비참한 그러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됨의 거룩한 나라임을 잊어버릴 때 교회는 세상과 싸워 이길 수가 없고 세상과 똑같은 그러한 비참한 공동체로 전락하는, 머리 잘린 삼손과 같이 무능하고 무기력한 공동체가 됩니다. 우리 우면동 교회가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공동체로 성령 충만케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온 마음을 다해서 순종하고 온 정성과 뜻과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아이들이 극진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의 기도를 받으면서 자라나 망하기가 쉽지 않은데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김으로 우리와 우리 자손이 영원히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복을 누리는 믿음의 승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